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18장 말씀을 보았는데요. 18장 말씀에 보면 이제 다윗이 인기가 점점 많아지게 되니 이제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시기한 나머지 여러 차례 죽이려고 하죠. 창을 던지기도 하고 또 사람을 부하들을 보내기도 하고 직접 찾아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 것을 알고 이제 사위를 삼으면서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걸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를 막 손에서 그를 죽이려고 하기로 하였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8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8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이제 딸까지 이용해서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처럼 사울은 모든 방법을 통해서 이 다윗을 끝까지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다윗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죠. 다윗을 피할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해 주셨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19장 전체 말씀에 보면 사울이 여전히 이 다윗을 시기하고 끝까지 죽이려고 하는 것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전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보호해 주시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사람을 통하여서 다윗을 도우셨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이제 다윗과 요나단은 아름다운 우정을 쌓아가고 있었죠. 아버지 사울은 이 다윗을 시기하고 죽이려고 했지만 요나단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을 다윗이 죽으려고 할 때에 이제 그 계획, 아버지가 이제 자신의 측근들을 모아놓고 내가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얘기하자, 계획을 얘기하자 이제 아버지 앞에서 다윗을 칭찬하면서 다윗의 아버지의 마음을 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사실 요나단은 다음에 왕이 될 사람입니다. 사실 다윗의 인기가 좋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받아봤자 이 요나단에게 좋을 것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사심 없이 이 다윗을 사랑하고 사울 왕이 시기와 질투에 쌓여 있을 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의 생명을 걸고 다윗을 변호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행한 모든 성한 일들을 칭찬하고 다윗의 생명을 뺏는 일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사울의 마음을 녹이게 되죠. 그러므로 사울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지 않기로 결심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윗이 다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 사울 왕이 또 다시 시기심으로 막 불타오르는 거예요. 이제 다윗을 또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 다윗을 구원하시는데 바로 아내인 미갈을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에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사울 왕이 이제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그 앞에서 수금을 탈 때에 하나님께서 악령을 역사하셔서 이 사울이 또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이제 아내가 가만히 보니까 왠지 오늘 밤에 이 아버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들 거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이 다윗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름을 부어 세우신 다윗의 생명을 잃지 않도록 세세하게 때마다 보호해 주시고 이번에는 아내를 통해서 탈출시키도록 역사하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내 미갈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다윗은 이번에는 누구에게로 도망갔냐면 바로 사울의 멘토였던 사무엘에게로 도망하고 거기에 의탁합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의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이제 사무엘에게 가서 이제 다시 의탁하고 함께 살게 하였죠. 그런데 이 사실도 사울의 왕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수차례 부하들을 보내고 보내었지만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보호해 주셨는데 보호하는 방식이 특이합니다. 어떻게 보호하셨냐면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부하를 보낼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부하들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죽이려고 했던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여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예언했다는 것이죠. 그 말을 듣고 이제는 사울 왕이 직접 그를 죽이려고 갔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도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라마의 나롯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욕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를 죽이려고 갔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성령을 감화하도록 하셔서 그가 예언을 하며 오히려 그의 마음이 다 녹아지고 악한 마음이 녹아지고 오히려 그 살심이 다 녹아져서 돌아가도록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인생의 위기를 처할 때마다 요나단과 또 미갈과 사무엘을 통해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고난을 당합니다. 어려움을 당하죠. 문제가 가올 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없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진데 어려움이 없나요? 고난이 없나요? 문제가 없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때로는 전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다윗과 같이 정말 사울 왕에게 충성하고 전쟁에 나가서 크게 승리함에도 불구하고 목숨의 위협을 받고 도망쳐 다니는 전혀 어려움을 겪는 일을 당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문제 있을 때에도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추석을 맞이하여서 저희 부교역자들이 먼저 목사님의 배려로 휴무를 먼저 갔다 왔죠. 저희 집을 먼저 갔다 왔습니다. 저희 본가가 경북 김천인데 이제 좀 머니까 여유 있게 갔다 오려고 저희 집을 먼저 갔다 왔어요. 저 오랜만에 저희 아버님과 함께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신앙적인 이야기도 나누고 또 여러 가지 조언도 해주시고 또 얘기를 많이 나누었는데 그때그때마다 아버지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참 코로나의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우리 교회도 코로나 때문에 많은 수가 줄어들지 않았습니까? 저희 아버지 계시는 시무하시는 교회는 작은 교회입니다. 농촌의 작은 교회예요. 한때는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그래도 한 100명이 넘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연로하셔서 한 분, 두 분 하나님 곁으로 이제 가시다 보니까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코로나까지 오게 되니까 성도 수들이 확 줄었죠. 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습니다. 힘든 순간들이 많았죠. 그런데 때로는 정말로 생활비가 다 떨어지셔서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든 순간들이 많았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 구원을 좀 구하고 좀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을 때에 어느 날 전혀 알지도 못하는 집사님들이셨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신유의 은사가 있으시거든요. 그 얘기를 듣고 기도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신유 기도를 받으시고 이제 감사함으로, 감사헌금으로 그 한 달 생활비에 준하는 헌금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그런 일들을 코로나 기간 동안 그런 일들을 수차례 겪으셨대요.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정말로 남들에게 손을 벌리지 못하고 정말 마음이 전전긍긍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런 모양으로 또 저런 모양으로 다 채워주셔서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어려움 없이 그래도 잘 여기까지 인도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말씀하시면서 너도 힘들 때에 어려울 때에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구하여라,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볼 때에 여러분 다윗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인생 어려운 순간에, 힘든 순간에 다른 걸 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도울 만한 사람들을 다 붙여주셔서 그가 어려울 순간마다 피할 길을 열어주셔서 그가 도움을 받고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반면에 사울 왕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전혀 상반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탁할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시고 구원함을 주셨는데, 오늘 다윗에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을 보십시오. 요나단, 미갈, 사무엘 다 원래는 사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들이었죠. 사울의 딸이었습니다. 또 사울의 멘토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욕심을, 탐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며 자기의 힘을 의지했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께 버림받고 자기의 사람들까지도 버림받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인생의 가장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도움을 주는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어려운 순간을 이기도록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시험을 당하고 인생의 위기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마십시오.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을 의탁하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구원하시고 함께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은혜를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